김건희가 드디어 소환을 받기는 받았습니다. 근데 나갈지는 모르겠어요. 네. 소환을 했다곤 하지만 두 달만 버티면 된다라는 마음으로 버틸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게 경찰 내사 시작 8년 만에 <laughs> 처음으로 소환 통보가 갔다고 합니다. 이게 뭔가요?
이게 뭐야 도대체.
네. 아무튼 이것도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강력 2부가 지금 담당을 하고 있는데 난 다 왜 이렇게 중앙지검으로 다 몰려가는지 이유를 모르겠어. 우리 편도 저쪽 편도 다 중앙지검으로 가네?
거기서 뭐 하나 진짜?
아니 여기가 색깔이 분명하면 한쪽 세력만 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애매한가?
그럼 애매하게 양쪽 세력들이 다 중앙지검으로 가. 왜 그러지?
그러게.
사실 옛날에 수원지검이나 대구고검이나 뭐 요런 그 검찰 내부에서 그 잘 통하는 대전지검 이런 그 일종의 검찰 통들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게 없나 봐. 그래서 그나마 윤석열이 이 조직들이 좀 남아있는 중앙지검에서 이거를 지금 뭉개거나 또는 뭐 열심히 하거나 이런 방향이 아닌가라는 좀 생각을 해보긴 하는데, 아무튼 이건 가기만 하면 소환 조사 받으면 이거 바로 구속영장 나와야 됩니다.
그러게. 예.
동업자들이 이미 다 구속됐고 심지어 살고 나온 사람도 있어요.
다 구속됐어.
8년 동안을 조사를 안 하다 보니까 동업자는 살고 나왔는데 전주가 아직도 조사도 안 받은 이런 놀라운 결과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김건희. 그렇습니다.
검찰과 관련된 그 왜 영화 우리 더킹 추천 많이 했잖아요. 예. 더킹도 보시고 저는 최근에 2019년에 TVN에서 방송했던 자백이라는 드라마가 있어요. 그 드라마도 검찰 정말 찌질하고 정말 비열하고 못돼 처먹은 검찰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근데 거의 최근에 나오는 검찰은 다 그런 검찰이에요.
예. 예, 다. 근데 거기에 이제 맞서서 싸우는 정의로운 변호사가 나와요. 예. 그래서 혹시 이제 보실 분들은 저는 자백이라는 드라마를 강추해 드립니다. 제가 와 흥미진진하게 계속 쭉쭉 빨려 들어가면서 지금 우리가 다루고 있는 얘기가 그냥 그 드라마에 다 담겨 있습니다.
아, 준호가 나오는군요.
예.
이게 오히려 사심을, 거기다 사심을 밀어넣고 준호 스트리밍 많이 올라 순위 올라가게 하려고.
예.
네. 네. 이상하게 준열이를 걷어차고 지금 준호로 바꿔탄 후로는 요즘 아주 네, 덕질이 덕질이 말도 아니에요.
어쨌든 이 김건희 씨 그 주가 조작 이 정황 담은 내사 보고서는 2013년에 작성이 됐거든요. 근데 결국 정식 수사로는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번에 8년 만에 소환 통보를 했으니까.
이거는요, 그냥 관련해갖고 금융 기록만 털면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 금융기록도 안 냈잖아.
예.
그때 무슨 윤석열이 예.
상관없을 때 것만 냈지. 실제 이 주가 조작이 있었던 때 일가족 금융 기록만 파보면 어마어마한 돈이 왔다 갔다 했을 거예요.
네. 음.
왜냐면 원래 주가 조작이라는 게 그렇거든요. 그 전에 한번 말씀드린 대로 중간에서 굉장히 많은 돈으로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를 해갖고 이른바 자전거래를 일으켜야만 주가 조작이 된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똑같은 거야. 김건희 계좌에서 돈이 나갔을 때 이 돈이 주식을 샀다. 그럼 그게 누구 계좌며, 그 다음에 나중에 김건희 계좌에서 주식이 팔릴 때 그걸 또 누가 사느냐. 결국은 서로 돈을 맞춰갖고 서로 짜고 2천에 던지고 100주 팔고, 뭐 3천에 던지고 100주 사고, 요런 방식으로 자전거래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만 확인하면 그냥 나오거든. 주가 조작 그 증거는. 이 빤한 걸 안 하고 있다는 거지.
음.
그런 와중에 김건희가 자기 이제 안양대 측에 혹시 내가 서류, 재임용 서류 혹시 다시 냈나요? 라는 확인 전화를 보냈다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 공소시효, 예, 기사 한번 읽어보고 가죠.
기사 한번 읽을까요? 네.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의 부인 김건희 씨의 허위 이력 의혹에 대한 수사가 진행 중인 가운데 김 씨가 지난해 말 안양대 측에 직접 전화를 걸어 자신이 재임용 당시 서류를 또 냈었느냐고 물어본 것으로 확인됐다. 또 김 씨의 측근도 이와 비슷한 취지의 문의 전화를 했다. 이 전화를 직접 받은 한 교원은 김 씨가 허위 의혹 서류에 대한 공소시효가 남았는지 염려한 모양새였다고 오마이뉴스에 말했다.
음.
결과적으로 자기 이력서가 지금 문제가 되긴 했지만 법적으로는 제출할 당시로 기준해가지고 이게 공소시효가 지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7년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예. 근데 이제 이게 공소시효가 재임용을 받았을 때 혹시 새 서류를 내면 한 번을 더 낸 거잖아.
<laughs> 그때도 당연히 조작해서 냈을 테니까.
그럼 당연히 조작했지.
어.
처음에 임용됐을 때는 교수였는데 뒤에 조교라고 썼겠냐고.
네.
똑같이 서류를 냈을 건데 그걸 다시 냈다 그러면 공소시효에 걸릴 수 있다라고 주변에 있는 어떤 검사 새끼가 알려줬겠죠.
어. 음. 음.
그러니까 그걸 확인하려고 전화를 건 거야.
친한 검사 한 명 있잖아, 저기.
누구?
윤모 씨.
아, 윤모 씨는 지금 전화 받고 그럴 형편이 아니야 지금.
<laughs> 안 돼요? 그러면
지코가 석자인데 뭐 다른 애 시켰겠지.
한모 씨?
어?
한모 씨, 네, 한모 씨가, 네, 아무래도 오래 알았던 오빠고 지금 윤 오빠보다 먼저 알았는데 그래도 뭐 그렇다고 정대택 씨한테 하진 않았을 거고, 아무튼
200건 주고받던. 네. 네. 그렇죠.
양재택
양재택.
양재택 씨한테 하진 않았을 거고, 네.
그분도 뭐 변호사시고 하니까.
자, 아무튼 그랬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학교 측에 공식적으로 확인한 게 아니라 비공식적으로 담당자한테만 살짝 전화 갖고 물어본 거야. 근데 이것도 웃기지 않아? 재임용이 됐으면서 서류를 지가 냈는지 안 냈는지도 몰라.
네.
그리고 재임용을 시키면서도 안 받은 안양대도 좀 그래, 모양새는. 근데 말이죠.
네.
공소시효에 대한 시각을 제출 시점으로 보는 시각도 있지만 이게 그 제출로 의해 갖고 근무가 종료된 시점까지 보는 시각도 있거든요.
네.
이게 판단의 그 재판부의 판단의 차이인 거예요. 즉 처음에 한 번 내고 끝난 게 아니고 내고 난 다음에 그거를 가지고 쭉 근무를 했으니까 근무 종료된 시점이 말하자면 공소시효의 만료 시점이다라는 주장도 있어요. 이건 이제 서로 갖고 얘기를 하겠죠. 그래서 만일 그렇게 된다 그러면 이 허위 위조 관련한 것도 전부 다 아직 공소시효가 남아있는 게 돼버립니다.
지금 업무 방해죄는 공소시효가 7년이고요. 그래서 요 7년을 기준으로 보면 13년 채용 서류 이제 제출한 안양대는 시효가 지났는데, 그러니까 송 작가님 말씀대로 하면 요것도 들어갈 수 있다는 거고, 사기죄는 10년입니다.
그렇지.
그래서 안양대 건도 아직 공소시효가 10년이라서 지나지가 않았습니다. 예.
이거를 사기로 보느냐 아니면 단순한 문서 조작으로 보느냐인데 둘 다 얼마든지 걸 수 있다는 거고요.
두 개 다 걸리지.
네.
예.
어찌 됐거나 법의 뜨거운 맛을 한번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한 번만요?
예.
한 번만요?
여러 번 봐야지.
여러 번 봐야 돼요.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한두 번이 아니야 지금. 주가 조작부터 해가지고.
이것저것 한꺼번에 기소를 하면요, 그중에 제일 무거운 거 한 건만 때리고 나머지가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일단 2년짜리 갔다 온 다음에 또 3년짜리 때리고 또 2년짜리 때리고.
하나씩 하나씩.
왜? 수감 기간에는 공소시효가 정지되거든요. 그러니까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를 꾸준하게 해줘야 된다.
계속.
잔인하네. 희망 고문을 중간중간 넣어주겠다는 거 아니야.
그렇지. 나 이거
일단 살짝 바깥바람 세게 해주고, 어우, 바깥바람 셌어. 그럼 다시 넣어주고.
그렇지.
이야, 악랄하네.
자, 한 이틀 쉬었다가 자, 다른 건으로 다시 시작합시다. 요렇게 가면 된다는 거죠.
네.
네.
어쨌든 이렇게 전화해가지고 물어봤는데, 이 전화 받은 사람이 재유명 때는 추가 서류를 새로 안 받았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안심한 것으로 보였다라고. <laughs>
유감이 있었네. 예. 이분이 뭔가 알고 있었던 거야. 아니 어디서 이런 애가 와갖고 이거 참 아마 분명히 주변에서 뭔 소리 들은 거야, 담당자가. 야, 김건희라고 소리 들어오면, 김영신이라고 소리 들어오면 무조건 해줘라 소리 들으면서 아 이것도 어디서도 악하전 떨어졌구나 라고 기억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거든.
그렇겠죠. 그렇죠.
이제 미운 털인 거야. 예. 아, 예전에 그 신비로운 그 논문 학회에 임시적 있었죠.
신비로운.
네. 갑자기 들어와서 김건희 논문을 두 번을 고쳐주고 퇴사한 그 직원.
아, 정말 그거 고치고 퇴사한 그 직원.
직원.
그 직원.
네. 그런 직원들이 동원되지 않는 이상 지금 있는 상황에서 김건희는 절대 빠져나갈 수 없다.
네. 그렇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출국 금지해야 되겠다, 진짜.
자,
어디로 갈지 몰라.
근데 뭐 여권이 또 뭐가 있는지 몰라, 이 사람이 또.
음?
네.
아,
워낙 출입국 기록이 자유로우신 분이라서 정말 대한민국에 이런 사람은 듣도 보도 못했다니까 지금까지.
진짜. 아니 무슨 국정원 직원도 아니고 어떻게
그러니까.
응?
이래?
아, 화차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차원이. 거긴 피해 다니려고 한 거지만 얘는 만들어서 다녔기 때문에 차원이 다른 사람입니다.
진짜.